오케이. 미지의 어둠 나왔는데, 와! <laughs>
구독, 좋아요, 클릭!
시작부터 흉조 여명이 나왔는데 여명 복사 한번 노려볼까? 이것도 데미지 확 올릴 수 있긴 한데 어떤 스컬을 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한번 흉조 여명 복사할 수 있는 거 노려보고 한번 가볼게요. 흉조 여명이 초반에만 복사하면은 진짜 좋거든요. 아, 아쉽다. 요술 슬라임인 줄. 어? 광대? 광대로 한번 해볼까? 일단 광대 들고 갈게요. 아, 초반부터 요술 슬라임 나오면 좀 재밌겠는데? 나 흉조 여명 한번 제대로 가고 싶긴 한데. 와, 태양의 검 일단 나왔는데 일단 따로 먹을 거는 없는 것 같고. 1스테이지 중간 보스. 아, 이랬는데 요술 슬라임 막 안 나오고 그러면 노답인데. 아, 중간 보스는 근데 빨리 잡힌다. 오케이. 아, 요술 슬라임이 중요한데. Werewolf? 외울 하나 들고 가자. 그리고 여기서 아예 유니크 각성 해버릴게요. 광대. 이번 판 광대 한번 노려보자. 오케이, 하이라이트까지. 스킬 괜찮다. 과연 흉조? 어? <laughs> 아, 잠깐. 일단 뼈 들고 가겠습니다. 좀 강력한 조커 만들 수 있겠는데? 아, 근데 이흉조라서 빡세다 지금. 조심해야겠다. 아직 수은 심장이 없어서 조심조심. 와, 흉커 가겠습니다. 흉커. 흉커 뭔가 어감 또라이인데? 아, 보이지 않는 검까지. 오케이, 보이지 않는 검 들고 가고요. 템빌드를 어떻게 할지 좀 고민해봐야겠다. <laughs> 물량 먹고. 오케이, 이렇게 그냥 넘어가자. 보이지 않는 검까지. 와! 아니 뭐야! 아니 요술 슬라임까지? 아니 이번 판 그냥 진짜 흉조여명 복사해볼까? 복사해볼게요.
오케이. 흉조 어둠 파편 복사했고, 이러면은 미지의 어둠 나왔는데 오히려 뼈보다도 괜찮을 수 있어요. 초반에 나오면은 이게 부활 효과가 한 번 있는데 그 부활이 한 번 빠지면은 3초간 무적되면서 요 물마 공격력이 100%씩 오릅니다. 근데 이게 50명 처치할 때마다 다시 쿨타임이 돌아요. 최대 이제 400%까지니까 총 4번을 죽음을 극복하면은 물리 공격력하고 마법 공격력이 이 템 하나로 몇 프로냐? 650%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템 하나로 650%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죽음 극복을 총 4번 하는 게 관건일 것 같네요. 좋아. 나쁘지 않습니다. 굳이 뼈 복사 안 됐다고 아쉬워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부활 한번 빼볼게요. 부활 한번 빼봐. 오케이. 이러면 밑에 1stack 올라갔죠. 이러면 공격력 올라갔어요. 어어어어어. 어어어어. 다시 50마리 잡아가지고 저 채워야 돼요. 1스테이지 보스. 와, 스킬 한 방에. 와! <laughs> 아니 스킬 한 방에. 아니 데미지 뭐야. 부활 빠지면 안 돼. 와! 와, 진짜 데미지 미쳤다. 흉조여명. 상점. 와, 전염병 좋아. 일단 수은심장하고 전염병까지 요렇게 들고 갈게요. 좋아. 일단 어어어어. 야, 아슬아슬. 오케이, 심장 일단 얻었고 부활 하나 다시 만들어가지고 부활 또 빼야 돼. 야, 부활 돌아왔나? 부활 돌아왔다. 이제 다시 부활 빼야 돼. 일단 심장부터 빼. 일부러 심장 빼는 겁니다. 오케이, 죽음 극복하면서 현재 2stack. 다시 또 50마리 잡아서 부활 만들면 돼. 봐봐. 이러면은 또 물마 데미지 또 올랐어요. 좋아. 두 번만 더 빼면 된다. 와, 희망절단기. 희망절단기까지 들고 가자. 일단 들어. 그리고 도적이 팔토시? 팔토시 일단 하나 들고 가자. 그리고 여기서 미리 강타 뚫고 이러고 넘어갈게요. 좋다. 지금 매우 좋아.
오케이. 심장 다시 얻었고 부활만 다시 채우면 돼. 와, 아니 데미지 미쳤잖아. 나 이렇게 센 거 처음인데? 일단 들고 가. 그림리퍼 잘 있어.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금방 잡겠는데요? <laughs> 오케이, 좀 있으면 부활 돌아온다. 아, 부활 돌아왔지 지금. 오케이, 부활 돌아왔으니까 또 뺄게요. 오케이. 이러면 이제 3stack 죽음 극복 3번 했습니다. 총 4번까지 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한 번만 더 하면 되고. 와, 물리공격력, 마법공격 미쳤다. 보이세요? 돌았습니다. 강타템? 오케이, 강타템 하나 먹어주고. 강타템?
오케이.
고절 팔까? 고절 팔자. 고절 팔고 타강타 맞춰갈게요. 오케이, 요렇게 가자. 좋아. 여기서 스택 쌓아서 부활 얻은 다음에 부활 한 번만 딱 더 빼면 되겠다. 오케이, 마침 검은 몬스터. 일단 스택부터 쌓아. 오케이, 부활 생겼고 여기서 부활 빼. 부활! 오케이! 조심해. 일단 지금 흉조여명 full stack. Nice! 부활 뺄 필요 없고, 최종 벌써 데미지 이렇게 됩니다. 미쳤어요. 좋아. 이제 부활 뺄 필요 없어. 풀 스택이야. 나이스. 아니 점프 샷도 이렇게 세다고? 그냥 다 한 방이야. 와, 이 스테이지 보스 그냥 순식간에 녹일 것 같은데? 레이아나 자매. 이런 판 쉽게 나오지 않는데. 와, 스킬 한 방에. 와!
와! <laughs> 데미지 보셨어요? 아니, 평타 왜 이렇게 세? 와! <laughs> 아, 이런 데미지 처음인데? 검은 능력. 야, 초자연의 낯가림까지. 와, 미쳤는데? 아니, 이번 판 지금 끝났다. 초자연의 낯가림 두 개 다 들고 가겠습니다. 끝났어. 검은 능력까지 그냥 끝났어. <laughs> 이제 이러고 넘어가. 그리고 아직 조커 유니크 등급이었습니다. 그렇게 셌는데도 유니크였어요. 바로 레전더리 찍겠습니다. 오케이, 레전더리로 갑니다. 그리고 울프도 레어로 찍자. 일단 가자. <clears throat> 진짜 웃기네. 와, 화약검까지? 잠깐, <laughs> 화약검 들고 가자. 팔토시 버려. 화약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아니, 그냥 스킬 한 방, 평타 한 방이면 그냥 게임이 그냥 끝나 있어. 후, 벌써 3스테이지 중간 보스 클리어. 여기서 사냥 얻어가자. 오케이, 한 방에 사냥까지. <laughs> 와, 말하는 대로 나오네. 막 맞아도 됩니다. 심장이 너무 많아요. 심장이 너무 많아. 이 프리저 요놈만 아니면 되는데. 와, 나무장궁? 이 마법의 초커 버리고 나무장궁 들고 가겠습니다. 3스테이지 보스 얼마나 빨리 잡는지 보자. 과연. 와! <laughs> 데미지 뭐야? 와, 설마 여기서 치명타 확률 주나?
치명타 주니? 치명타 확률 줘라. 최대 체력만 주지 마.
Nope.
<laughs> 어허. 와, 진짜 세다. 와, 작살까지. 영혼살해자 뺄까? 그래, 영혼살해자 빼자. 지금 작살이 더 좋아. 오케이, 영혼살해자 빼고 이렇게 넘어갈게요. 좋아. 그리고 여기 용기도 찍어주고. 아하! 아하. 뭐야? 아니, 여명 스택 왜 날라갔어? 아, 뭐야. 아, 지금 쌓기 힘든데? 아니, 아까 안 날라가더니 왜 지금 날라갔지? 여명 스택 다시 쌓아야 되네. 아하. 잠깐. 아니야, 다시 쌓아보자. 아, 괜히, 다시 심장 다 빼야 되잖아, 이러면. 아씨. 아하. 아, 이런 치명적인 버그가. 아, 내가 껐다 킨 게 잘못이지. 아, 심장 26개 너무 아깝잖아. 아, 너무 아깝다. 오케이. 다시 차근차근. 아, 어떻게 하지? 와! 잠깐, 잠깐. 아씨. 오케이, 오케이. 일단 뚫었고 부활 스택도 쌓아. 사제였으면 좋겠다. 마법사? 오케이. 이건 안 돼. 오케이. 다시 일단 부활부터 만들고 차근차근. 자, 부활부터 만들고 여기서 빼자. 검은 몬스터 있을 때. 자, 부활 생겼지? 좋아, 이제 빼면 돼.
오케이. 2stack. 3마리. 오케이, 오케이. 부활 빼자, 이때. 일단 부활 빼자. 바로 보스인가? 바로 보스네. 아, 바로 보스야? 오케이. 와, 진짜 극한이다. 잠깐. 기회는 단 한 번뿐. 여기서 부활 만들고 한번 부활 빼고 그 다음부터 진행. 그거밖에 답이 없다. 가보자. <laughs> 극한이다. 4스테이지 보스 요한나. 일단 타워 하나 빼. 잠깐. 5마리. 좀 애매한 패턴만 나오지 마라. 아. 오오오오오. 일단 부활 생겼지? 부활 빼. 아, 그리고 넘어가자 그냥. 오케이, 좋아. 휴, 가자 가자. <laughs> 와. 이거 순삭시켜. 와! <laughs> 교대기 한방. 스킬도 안 썼는데. 그리고 수은심장을 빼. 수은심장 의미가 없어. 지금 심장이 어차피 없으니까. 어씨, 강박증? 흉박증 가자. 조심조심. 잠깐, 이것도 조심해야 돼. 일단 부활부터 빨리 만들자. 오케이, 부활 하나 생겼다. 나이스. 최종 보스 초대 용사 순삭 한번 해보자. 오크나 이런 거는 두 번째 패턴에서. 나이스. 두 번째 패턴에서 오크나 이런 거 쓰자. 아, 부활 일단 하나 빠졌어. 일단 오크로 바꿔.
와우! <laughs> 좋았습니다. 와, 흉조여명 초반에 나오면 이게 아다리만 맞으면 진짜 세네요.